안녕하세요. 한근태입니다. 제 주변에 갱년기인 사람이 참 많습니다. 갱년기 증상이 있죠. 뭐 얼굴이 화끈거리고 뭐 열이 나고 뭐 그쵸? 의욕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그 갱년기 증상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이게 뭐 좀 슬픈 일이죠. 사람이 어찌다고 갱년기 겪는다는 것. 하지만 자연현상입니다. 오늘은 그 황인숙 씨가 지은 그 갱년기라는 시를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. 그렇죠? 하여튼 우리 마음속을 잘 읽은 그런 시입니다. 갱년기, 황인숙. 이번 역은 6호선 열차로 갈아탈 수 있는 삼각지역입니다. 삼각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으로 열리는 출입문을 향해 우르르 몰려온다. 다시는 오지 않을 열차라도 되는 듯 놓치면 큰일이라도 나는 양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달려온다. 이런 이런 그들을 살짝 피해 나는 건들건들 걷는다. 건들건들 걷는다. 6호선 승차장 가까이서 열차 들어오는 소리. 어느새 내가 달리고 있다. 누구 못지않게 서둘러 달리고 있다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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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거리던 내 마음 이렇듯 초조하다니. 놓쳐버리자 저 열차. 며칠 전 그 동아일보 고미숙 기자의 칼럼에서 본 황인숙 씨의 시입니다. 저는 머리가 나빠서인지 관념적인 시는 이해를 못하겠어요. 그렇죠? 추상적인 구어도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시도 그런 것 같아요. 어려운 얘기가 있는 시는요, 빨려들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 시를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되었습니다. 왜? 전철을 탈 때마다 제가 하는 행동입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요, 참 급해요. 내리기도 전에 사람들이 탑니다. 아마 전 세계에서 발걸음이 가장 빠를 거예요. 저는 사실 그래도 뭐 직업이 자유로워서 이렇게 바쁘지 않습니다. 근데 바쁜 사람들 틈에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바쁘게 됩니다. 저는 이 시에서 가장 마음에 든 대목은 마지막입니다. 놓쳐버리자 저 열차. 맞다. 그까짓 거 놓치면 어때? 다음 열차를 타면 되지. 이런 비행기를 빨리 탄다고 빨리 가는 게 아닙니다. 걸음이 빠르다고 일을 효과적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.
예전 우리 장인 어르신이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. 빨리 걷지 마라. 빨리 걷는 사람은 황철길도 빨리 간다. 이런 말 많이 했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천천히 사는 게 중요합니다. 여유롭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. 늦어서 손해볼 거면 손해를 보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죠? 여러분, 이 시를 보면서 좀 생활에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